여기 이제 강계에 또 와다 보면은 이게 바람이 굉장히 심하죠. 그 윈드 캐스팅이라는 개념은 어, one hand, 일반 one hand 캐스팅 개념하고 같아요. 아, 이건 두 손으로 자꾸 할 뿐이지. 그래서 아, 이것도 어, 바람에 영향을 그 강계 나오면은 상당히 많이 받아요. 어, 그러면은 바람이 부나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람이 부나 무조건 피싱에 오면은 낚시를 해야 되기 때문에 캐스팅을 하게 되는데, 거기에서 이제 유용하게 이, 이, 그, 이 하는 방법이죠. 어, 이것이 정면으로, 이것도 마찬가지. 정면으로다가 이렇게가 그 바람이 불으면 어, 이 뒤 공간이 많으면은 오버헤드로 이렇게 하면 되겠지만, 아, 이거 two hand를 하다 보면 뒷공간이 많은 데가 별로 없습니다. 이게 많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선상 바람이 불으면 이것을, 아, 예를 들어서 오른, 왼쪽으로 어, 서, 잡았는데 왼쪽에서 바람이 분다. 그러면은 오른쪽으로다가 방향을 바꿔가지고 눕혀가지고 이걸 갖다가 side arm으로 하든가 해야 돼요. 어, 사이드 하든가 스킵 캐스팅을 하, 하든가 해야 되는데, 아, 또 이쪽에서 바람은 여기서 해야 되고, 아, 또 뒷바람이 불으면, 뒷바람이 불으면 내내, 예, 이거 롤 캐스팅을 하면 되고요. 롤 캐스팅으로다가 또, 또 뒷바람도 뭐 약간 뭐 이상하게 불, 불잖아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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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 뭐, 동남방, 뭐, 어, 서남방 막 해가지고 중간 쪽으로 할 적에는, 그때는 이 방향을 이거 맞춰가지고 해주면 돼요. 이것을. 어, 뒷바람이 불 적에. 예, 그래서, 어, 이 윈드 바람 불 적에는 이 항상, 예, 방향을 바람이 부는 반대쪽으로다가 루포를 꼭 그려야 된다는 거. 아, 요걸 갖다가 명심하고 하면은, 어, 윈드 캐스팅, 또 정면으로 할 때는 정면으로 올 때는 정면으로 오는 대로, 뒷공간이 많을 때는 정면 올 때는 오버헤드 해서 앞으로 이제 해주면 되는 거 잘 아시죠? 아, 그렇게 응용을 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one hand에 비해서 이 기법 자체가 이 특별한 건 없습니다. 예.